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 게스트 아니 그거 특별 게스트랑
안녕하세요. 저는 이거를 먹고 다시 먹고 있는데 아직 시각이 안 돼서
이렇게 찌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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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볼게요. 라인입니다.
다시 하려고 했는데 아빠 이거 안 돼.
자, 이렇게
응.
안 찍어줘.
일단 봉을 먼저 먹어볼게요.
손으로 먹어, 손으로. 물티슈로 닦으면 돼, 먹고.
장갑 좀.
봉도 뜯으면은 거의 다리랑 비슷해요. 엄청 맛있어요, 봉도.
장전님 진짜.
아! 아! 뜨거.
재미보다 우리 나연이가 더 상전일걸.
누구 딸내미 얘기하는 거야?
뜨거.
그래.
와우.
장갑 좀.
그 주라.
안 빠진다.
더 줄까? 장갑 줄까? 빼달라고?
와, 아빠 손톱이다.
응.
다시 이제 먹겠습니다. 너무 매워서.
아, 이쪽 손. 자,
와우.
됐어. 응.
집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이요. 여기 차이까지.
감자가 짱 진짜. 싱거운 싱거워.
쫄아갖고.
나도 물 좀 먹어야지. 으쌰.
아유, 옹알옹알하고 안 먹는다고. 안 먹어, 안 먹어 했더니 먹는다 그래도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응.
와우. 네 개.
재민아, 이거 어떻노? 골드킹. 맛이. 맛 표현해봐봐.
맛있어?
여기 보면서.
닭고기 맛이지.
응?
날개 한 개 집었습니다. 꼬로꼬꼬꼬꼬꼬꼬꼬 곡괭이.
응, 나중에 빼.
맛있으면 참. 나나나나.
왜 자꾸 먹는다 해서 이거 갖다 주는데.
나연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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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장갑 꼈다, 이거.
다들 다 주고 니네는 남았어?
벌써 살이 빠졌네요.
입에 한 공기.
뼈는 분리해서 넣어둡시다.
응? 자두.
응.
뼈는 찍어서 먹지도 못해요.
엄마하고 한 박스 샀거든. 응.
아니야, 뼈는 딱딱해서 그래.
반려시장 자두도 한 박스 사왔어?
자, 여러분들. 요거
어,
응.
뼈 거의 다 뺀 날개입니다.
그러워요.
저 국 드셔놔,
맛있어요.
엄마는 왜 고기 안 먹고?
꾸장 같으면
배불러. 수박을 하도 많이 먹어.
보니까 뽕잎채도 안 먹어.
아, 맞네.
뭐라고?
뽕잎차.
이게 뽕이 뽕나무 있거든요.
응.
때마다 한 번씩.
그 따다가 말려놔.
데치가 말려야 된다는데.
데쳐갖고?
데쳐가지고 싹 말려.
맞아. 아직.
한
물.
6개쯤 남았네요.
저 이제 배부르다.
누구?
물렸다, 저.
재민이?
응.
아니야.
금방 물리네.
응.
하나 먹고 하니까
아이고야. 다 먹었어요. 안 먹는다고 막 그렇게 난리더니. <laughs>
괜찮아요.
양념 하나 먹어야겠다.
그래, 문디요.
동 하나 먹을까?
우와, 날개다.
아, 이거 동이구나.
응.
낭낭낭낭낭.
양념 시켜볼걸.
응?
맛 좋다.
풀하다.
아, 풀하다.
풀하다.
응, 그것도 먹으면 해요.
간장, 뭐.
프라다 따라한 거.
응.
민아 와서 먹지.
응, 애기 재우고.
왜 안 줘?
응. 너 다 먹었어?
응,
아니,
작은 강가 밥 다 먹나?
자나.
<laughs> 아이고, 저건 집가 쫄쫄 따라다니는 거.
그러니까.
1년만 있으면 돼.
내년이면은 그래도 데리고 다닐만 하겠지.
응, 내년이면 돌진아.
아니야. 한결이가 재민이 많아지면 재민이 18살이다.
미안해졌지.
아니다. 17살.
아마 그때쯤 서울 올라가 있을 거야. 현우 밑에 못 해가지고 일 시켜야지. 공부 못하면.
아야.
민아 먹어.
잘 뜯어먹는 뭐.
이제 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왕 갈 거 빨리 보내라 그래.
근데 그거 왜 뿌려줘?
그만 먹을 거니까!
연예인을 하든 뭐가 옆 밑에서 뭘 하든 간에.
쟤는 연예인 별로 안 맞아.
그러니까 밑에서 뭘 하든 간에.
근데 방송 좋아하잖아.
그래.
응,
무대 연출이나 배우 잘하다.
응.
난이 먹방.
아, 저 동생이 아이유랑 나온 거 봤어요?
오, 먹방 잘하는데.
응.
아이유랑 못 봤어요?
아니, 못 봤어.
아, 링크는 안 해줬구나.
응,
응.
나중에 또 먹겠습니다.
지금 먹어. 아빠 이제 안 먹어 지금 먹어.
이거 셀카 한 개 찍어야 되는데.
한결이 쟤 밥 안 먹는다고 저렇게 옹알옹알해?
Alright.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밥 안 먹어.
안 먹겠다.
막 뭐라 뭐라 하는 거 같지, 걔한테 막.
응.
트림했어?
나 안 먹을 건데 왜 자꾸 먹여? 이러는 거야.
아니면 왜 이제 주냐는데 막 뭐라 뭐라 하는 거 같아.
소금 줄까?
왜 이제 줘?
비가 오긴 할라는 것 같다.
왜 빨리 안 주고 옹알옹알 옹알옹알.
일요일부터 비 온다 그래. 내일부터 비 온다 그래.
내일부터 비 온다는 거 같던데?
아, 비가 올라고 이렇게.
응, 후덥지근하다.
응. 그 중간에 또 이제 덜 덥더라. 그래가지고 춥더라.
제가 찍었어요.
아마 다른 데 비 오는 데 있을걸. 에어컨 틀고 싶어.
저 위에는 비 온단다 지금.
겨울에 좋은데.
애기 때문에 못 돼. 쟤 저거 애래. 꼬노꼬노. 꼬노꼬노 애라고 발을 갖다가 쭉쭉 뻗고.
나연이 뱅 하니까 더 이쁘다.
응.
맛있다?
여기가 조금 이제 길어서 많이 내려왔어.
근데 앞머리 있으니까 금방 또 자르고 또 가야 되고.
나연이,
그래.
나연이 머리 고무부처럼 한번 깎아봐봐.
얘 이제 파마 한다대?
아빠 나 키보드 바꿨어.
파마인데 이제?
오.
키보드입니다. 제 키보드.
그냥 친구들이랑도 카톡해?
뭐 먹어.
아, 또 고기 너무 많이 먹어. 속이 아직까지 안 내려가.
고기 이거 얼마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그래, 저는
우리는.
맨 끝에 많이 주워 먹어. 계속 주워 먹어.
아, 계속.
그러면 여기서 안녕.
이거 고추 바사삭이.